오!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새빨간 립스틱.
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권희진 씨, 희재 오빠.
희재 오빠.
희재! 와, 희재!
있다 있다요?
뭐 어떻게 있다예요?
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열심히 하세요.
혜진아 고마워.
자, 음악 주세요.
자, 마지막. 아, 잘한다.
희재 오빠 수고했어.
네, 자, 울산의 권혜진 씨와 전화 연결.
요거 재밌네. 재밌게 맹글었어.
아, 어떻게?
너무 아까 팬분들이 듣기에는 다 좋은 거예요. 팬분들이 듣기에는 다 좋은 거예요.
김희재가.
오, 희재.
기다리고 있었어요. 희재님.
김희재 씨. 네네.
희재 씨를 선택했습니다.
자, 김희재 씨와 잠깐 통화하실게요.
윤정 씨 안녕하세요.
이선희님의 네, 아름다운 강산.
이선희.
아름다운 강산.
아름다운 강산. 오, 아, 구십팔 점입니다. 예, 예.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자, 아.
봄 사랑 벚꽃 말고 올까요?
어, 진짜 자기.
아, 좋아.
꽃바람 여인가.
육 점이면 오늘 상품 한 많이 받아 두 개.
어떻게?
민준아.
어떻게, 민준이.
나를 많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누나가 딱이야.
다음은 여기서.
입니다.
예, 예. 아, 지금.
그거 이제 다 돌리고.
뭐, 저-
님이랑 김희재.
아, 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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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주연이에요.
주연 양, 주연 양.
네네.
다시, 다시 갑시다.
다시 또.
자, 주연 양.
바로 할게요.
희재 시작해서 딱불까지 다 불렀는데 희재를 선택합니다. 자, 지금 찬원이 알아요. 찬원이 알아요.
아, 얄미운 사랑.
보여서.
아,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자, 그럼
제가 꼭 아까 말씀드린 대로 희재 형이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지. 어, 저기 주연 양 선택
네.
대구에서 사십삼 번.
사십삼 번.
영.
영. 반대를 하신다고.
예.
어.
그럼 경기도 갔었나요? 경기도?
그러니까.
맞아 맞아 맞아.
정말 너무 사랑해요.
내가 봤을 때
여보세요? 아, 예.
아, 옆에 옆에 이렇게 책상.
예, 예.
어, 희나리. 어, 희나리의 단독 댄스.
아, 오, 옷값은 해야 되는데 말이죠. 예. 자, 여유가 있으시네요.
네. 그러니까 애, 애기들을 정말 예뻐하시는 분인 거예요.
예, 예, 예.
오십오 번 가겠습니다.
오십오 번.
오십오 번.
자, 대구 오십오 번입니다. 대구 오십오 번.
됐다, 됐다. 됐다!
대박!
여보세요?
와, 미쳤다. 대박! 자, 연결되고 있습니다. 돌리도.
연결해서 불러야 돼요.
네. 아.
보고 계셨던 거예요. 계속 보고 계셨던 거예요.
네네. 얘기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기대하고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아마
김, 김희재 오빠요.
김희재!
돌리도 돌리도 넥사
돌리도!
네.
돌리도.
네네.
나경양 안녕하세요. 김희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짜.
<laughs> 지금 지금 너튜브로 무슨 영상 보고 계셨어요?
아, 저 진짜 좋아해요. 아, 네, 저 돌리도 직캠 보고 있었는데.
돌리도 직캠.
돌리도 직캠 보고.
돌리도 직캠.
아,
돌리도 직캠.
아, 죄송한데 제가 그 노래를 몰라서요.
아니, 아, 괜찮.
아니면 제가 나경양에게 불러드리고 싶은 노래가 있는데 그 노래를 한 곡 불러드려도
네. 어,
좋다, 좋다.
괜찮을까요?
당연하, 당연하죠. 진짜 당연하죠. 너무 좋아요.
어, 어, 어떤 노래입니까?
어, 나경양 힘내시라고 제가 음. 마야 씨의 음.
네.
나를 외치다라는 노래.
나를 외치다.
자, 뽑습니다.
선물. 자,
제대로 선택. 아, 좋아요.
기본 다 백 통 이상씩들 하시는구나.
기본 백 통이시구나.
진짜 팬이시다.
열두 줄을 신청을 하십니다.
와, 오디션 때 불렀던 곡도 알고 계시네.
자, 지금.
네.
강아지가 짖고 있어요. 강아지가 옆에서.
네. 다 보고.
왜, 왜 눈물이 날 것 같지? 왜 눈물이 날 것 같지?